그 뭐지, 옛날에 오픈카 이벤트 해줬던 거 기억나십니까?
아, 기억나죠?
오픈카 드라이브 2탄이죠. 자, 우리 또 새끈빠끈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저희가 방금 전에 사무실에서 저희끼리 이렇게 이왕 이럴 거면 나가자 우리.
이렇게 비키니 입고 우리 이렇게 입고 나가요? 이렇게 입고 야노 야노.
Let's go 해보자고요. 살짝살짝 보여요 비키니가. 한번 시원하게 달려보시죠.
이 골목길인데?
비키니?
아, 비키니. 노래 빵빵 틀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laughs>
아니요. 이거 멀리까지 뭐 놀러 오신 건가요, 여기?
들어오세요. 네, 그냥 일주일 동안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네네. <laughs> 저는 일단은 풀빌라를 빌렸고요. 보셔요.
비싸지 않나요, 이런데?
얼마 안 해요. 한 5박에 1200 정도?
1200, 오.
네, 감당 가능하니까.
파티를 하신 거예요, 친구분들이랑?
그리고 그제는 제 친한 가수 오빠 있거든요.
가수 오빠?
네.
가수 누구?
아, 그건 말해드릴 수 없어요.
어,
<laughs> 아, 따라오세요.
여기 위험하지 않으세요?
아이고, 위험한 게 뭐 어디 있겠어요.
혼자 계신 거죠?
아, 지금은 혼자 있어요. 아까 마침 가셔가지고.
어. 짱 달라.
그러 출출하시니까 저희 맥시 편집장님께서 주신 마카롱 있거든요. 오, 요거 맛있어 보입니다. 이거 저희 맥심 편집장님이 씨의 팅커벨이잖아요. 화장실 내 데리고 갈 거예요. 잠깐만요. 여보세요? 쉬야 나와라, 쉬야 나와라. 우리 공주님이 다 싸셨대요. A4 용지 어딨어? 응원용품을 만들 거예요. 네. 돼요. 좋아, 여러분 밥이 도착했습니다. 너무너무 배고파. 밥이. 선유씨, 내가 이 옷 입고 있어서 못 나가겠거든. 저기 밥 좀 저쪽에 저쪽에 있는 거야.
아, 또 저쪽에 놨다고.
밥 없다고요? 도착했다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요? 어디 있었어? 집에다 시켰네.